이거 상체 따로 bottom 따로 해가지고 디코 할까요? 팀 말고?
라인전으로?
어, 라인전.
라인전 디코로?
어, bottom은 이 번 방으로 내려오고 나머지 상체는 일 번에서 어차피 내전이니까.
머리 일 번이다. 머리는 일 번이야.
bottom은 이 번으로 내려가죠, 저희.
오케이.
Bottom 내려가.
우리 그러면 이 번인가?
이 번으로 가야.
어, 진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뭐야? 아,
왈도쿤이 왜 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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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나 돌아왔어, 돌아왔어.
왜 가?
나 헷갈렸어.
가시죠.
이게 상체 라인이구나.
다리 좀 비켜주세요. 과장님과 둘만 있고 싶습니다.
반가워.
안녕,
우리 그냥 다 같이 여기서 할래.
네.
그냥 여기서 다 같이 하죠, 게임.
그래, 낫겠다.
그래.
갱각 다 보일 텐데.
공, 공파님이랑 둘이 있어야 돼? <laughs> 우리 거의
야, 우리 한 명 안 왔어. 한 명 안 왔어.
우리 인베, 우리 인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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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베,
인베, 인베, 인베, 인베, 인베, 인베. 와, 진짜 인베, 인베, 인베.
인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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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베. 어,
야, 야, 카이사 노플, 카이사 노플, 카이사 노플. 카이사 잡아, 카이사 잡아. 야수, 야수, 야수,
아까비. 죽여버려, 죽여버려. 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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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까비다.
진 안 무빙. 진 안 무빙.
아이, 난 너무 잡고 갈 거야.
다 죽여, 다 죽여.
나이스.
오케이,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상대, 상대,
야, 다 잡을 수 있어. 진짜 불안이야. 다 잡을 수 있어.
나 살았어, 나 살았어.
좋댔어.
도와줘.
야, 이거 원래 이렇게 하는 게임.
다 죽여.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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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강아지 Q.
아, 그러지 맙시다, 그러지 맙시다.
아.
나이스. 게이드, 게이드.
수고 안 해요.
이렇게 갈리면 어떡해.
수고. 정글 개망함. 정글 개망함.
서로 서로 오더도 없어 이거. 소리 지르는 거밖에 안 들려.
야, bottom 이랩 갱 와라. Bottom 이랩 갱 와라.
정글 개망함. 안 함.
Bottom 이랩 갱 와, 빨리.
정 개망함 안 함.
아, 이거 너무 늦어져. 아, 망했어. 아, 망했어.
정글 개망함.
게임 못해요. 저 봇 게임 못해요.
갑자기 하고 싶지 않아 이 게임.
오케이, bottom 갱감, bottom 갱감.
오케이, 미쳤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Bottom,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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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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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상대 레드 먹었어.
씨에스 치시면 안 돼요. 씨에스 치시면 안 돼요.
아, 아, 우리
상대 레드 먹었어요.
어, 시장 온 거 같아. 시장.
여기 이 라인에 이.
여기다가 이 눌러 눌렀습니다.
미니언이 천 원.
여기 숨어 계세요.
숨어 있는.
미니언 열 마리 주세요.
자, 야쏘가 야쏘가 이백 원.
오케이, 야소 갱가주, 야소, 야소.
아, 너무 아파요, 고민님.
그러니까 어, 아, 요, 요걸 때리라는 거구나. 어.
갑자기 너무 힘들어짐.
앞으로 한 칸 더.
네.
우리 아프시에 미포 있다.
아, 피업하지 마세요.
오케이, 방어 숙제 개꿀.
아이, 그럼 스킬 쓰지 말라는 건데.
피해하지 말라는
마세요.
아, 그럼 때리지 마세요. 피업 안 테니까.
이게 뭐야?
상대 상대 상대도 포션 먹음.
열심히 때렸는데.
그러니까 약간 정신없을지도.
오케이.
어, 나 님들
사람의 있잖아요.
아, 그렇긴 한데.
님들 이거 야스오 전멸이랑 저거 있어요?
야소 풀 빠졌어 아까.
야스 풀
저 없어요.
어, 야스오 풀 돔.
야스 야스 풀 방금 돌았어요.
어, 저희 카이사님 너무 센 듯.
킬이 없으면 <laughs> 들어갑니다. 어, 미니언 너무 많아.
오케이, 미드 너무 아파요.
나이스.
아!
와, 미쳤다.
나이스!
킹 킹디유.
까비.
어, 대포 먹게 감사합니다.
안돼, 씨에스 치지 마, 멈춰.
오케이, top 갱감.
오케이 오케이.
다 온다 온다.
갱감.
가는 척하면서 미드 오실?
top갱 그거 우리 팀 오는 거죠?
네.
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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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들어감 들어감 들어감.
돌아.
어디 어디 어디.
오케이.
돌아.
와, 괜히 아, 괜히 들어간 척했다가 오지게 쳐맞음.
아, 안 가. 나 나 정글 돌아요. 나 메이플 스토리야. 나 십팔 렙 때까지 찾지 말아요.
오케이, 나이스 무빙.
나 메이플 스토리야.
야, 우리 정글 튕겼다.
저기 뻔히 있는데? 저기 뻔히 있는데?
아, 저기 와드야? 들킨 거야 우리? 까비.
저기 뻔히 있는데?
그렇군.
다 보인다고요.
님들 야수 안 보임? 아, 보임. 쏘리.
top 라인 땡겼어요.
아, 되겠다.
top 라인 일부러 땡긴 거예요.
공파야. 형 배가 뛸게.
아.
Top 라인 완전
자, bottom 갑니다, bottom.
아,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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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오케이, bottom
형님 버티세요.
야, 갈만해.
네.
제발 도와주세요.
아, 갑니다, 갑니다. 아이고, top이었네, 여기. 아이,
진짜 같지 마. 진짜 같지 마. 진짜 같지 마.
어, 이거는 진짜 갈만한데?
이거 갈만한데?
형, 갈만해, 갈만해.
아, 까비. 아, 까비.
어야!
살려줘.
맞았더라면.
안 돼.
좋아, 좋아.
미드 누구예요?
안녕하세요.
저요, 저.
아, 저, 아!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미니언 많은데? 여기 미니언 많은데?
아우, 음, 어우, 맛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예.
이, 을, 을.
아!
존나 맛있다, 존나 맛있다, 존나 맛있다, 존나 존나 맛있다, 존나 맛있다, 존나 맛있다.
달다.
맛있겠다.
이울산.
안 돼.
존나 맛있어, 존나 맛있어.
아우. 아우. 아우.
달다.
이거 라인에 있어주세요.
네, 여기.
여섯 마리 다 맞게. 라인에 이.
지금 쓸게요.
네.
아니, 너무 잘 도망가시네, 공파님이.
오호호호. 아, 근데 강진이도 너무 잘하시네. 원래는 따는 각이었는데 내가.
서로 그루밍 중.
어디?
아, nice bottom, nice bottom.
오케이, 오케이.
어,
nice 어, 미드 싸움 났다, 미드 싸움 났다.
이런 유지력 좋지.
어, 오랩 싸움. 어, 갔다가 지겠는데요.
어, 미드, 미드. 아!
아, 까비.
아, 이거는.
와.
아,
아, 우리 신짜가 킬 따라하는데요, 이거?
미드 차이.
아니 정글 차이 오진다 모장아.
야 와봐?
와봐 와봐
이런 개새끼가 이거.
와봐 와봐.
이런 개새끼가 미쳐가지고 야 이 새끼야.
지면 안 돼, 이거 지면 안 돼.
야 저거 싸워? 누가 이기냐 누가 이기냐 누가 이기냐.
오 이긴다 이긴다 이기는데?
오 이겼다.
와 졌어.
아니 난 져준 거다. 이 이후로는 너에게 죽음을 당할 일이 없을 것이다.
좀 더 강해져서 돌아오라. 사모장.
네, 정의 녀석.
좀 더 강해져서 돌아오는 게 좋아.
한 번에
우리 일부러 일부러 맞은 거다. 스킬도 일부러 잘못 쓴 거다.
아, 아, 씨에스 먹고
어리석은
이 녀석은 거기에 쓰러질 녀석이 아니라고 사모장. 좀 더 강해져서
기약해.
일부러 맞은 거다.
어, 저게 되나?
살려주세요.
아!
아!
모르가나 모르기리 모르기리 모르기리.
안돼. 나이스.
어 들어가. 짜오 들어가. 들어가.
Bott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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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ttom.
야, 갔다.
짜짜짜짜.
싸워라.
쫙
라운드 two fight.
Bottom 카탈레나 있으면 카탈레나 조심.
하지마.
미친놈들아 그만해.
하지마.
정신 나갈 것 같아.
라디오님 집 가요 집. 미포 B 눌러 B.
아니 피노님 왜 이렇게 왜 이렇게 기뻐하셔?
이렇게 정신없는 롤은 처음 본다 진짜.
아 플라이 똥개야 사물이 많다.
미친 진짜.
이.
어, 안 맞았지롱.
그만 그만.
버텨 정강지 버텨!
나 버티고 있다고.
이 병신아!
나이스.
더 버텨!
더블 킬이다.
이거 오지 마, 이 또라이야.
뭐야 어떻게?
오케이
음, 맛있게 먹었어.
아 진짜 우리 팀 뭐해?
아, 형 정신 좀 차려.
어, 맞아.
뭐해?
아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아니 왜 이렇게 무지성 플레이해?
나 레벨 오라고 이 미친 새끼야.
야 나보다 킬 적게 먹은 애들 조용해.
라디오님 이 이
아, 네네.
여기다가 이키.
이 이.
어.
그 대형 힐링 포션 언제 차요?
죽으면 죽는 심각하고
포션이요?
나이스.
나이스.
아니 이거 할만해 할만해.
Bottom 갈게요 걔.
와 뭐야 저거.
Bottom 가는 중 bottom 가는 중.
잠깐만 진짜예요?
아니에요.
아니죠.
Bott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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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ttom.
아니 나도
카이사 노플 카이사 노플 카이사 노플 노궁 노플 노궁 노플 노궁. 죽여 죽여.
공파리파.
그거 가면 안 돼, 먹는다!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아, 도와주세요!
사모장, 덤벼라. 난 여기서 기다리겠다.
안돼, 라디오님 또 대포 못 먹었대요.
네가 들어와라.
어떻게 들어가냐, 비겁한 녀석.
우리 팀은 들어라. 미드는 포기했다.
미드 차이가 느껴지는.
포기하게 따로 있지. 미드 빨리.
미드 포탑이 뚫리다니.
예상.
달구만.
라디오님 맞고만 있을 수 없으면 한 대 이 때려요.
이 때린다. 때렸습니다.
오케이.
너무 아픈데?
야, 너 여태까지 이렇게 했니, 붕어야?
어.
그래.
다 죽여.
이 한 번 더, 이 한 번 더.
대단한 녀석이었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다 죽여. 그냥 뒤 없어, 뒤 없어. 들어가. 거긴 뒤로 가고. 아, 내가 잘 말, 잘못 말했나? 들어가.
들어가, 뒤로 가가 아니라.
뒤가 아니라. 뒤로 가가 아니라. 들어가, 들어가.
아, 아, 이거.
와, 이거는
아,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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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대형님 포션 써. 대형님 포션 써.
나이스.
한 발, 두 발. 야, 너를 노리지 않는다.
야, 카타, 카타 간다, 카타 간다, 카타 간다.
카타 들어와. 들어와. 나 안 빠져. 나 안 빠질 거야. 나 안 빠져. 나 안 빠져.
이건 안 될 것 같아.
들어와.
오케이. 두렵다.
와, 나 이거 어떻게 살았냐.
하라고요.
아, 아무리 그래도 원딜인데 자존심 상하는데 이거 한번 해봐?
들어와, 들어와.
아니, 신성한 top에 이거 갱을 오는 게 말이 됩니까?
들어와.
이거 한번 해 그냥?
난 정글이라서 신성하지
안돼, 안돼, 안돼. 카이사, 카이사 깼어, 카이사 깼어. 어,
어?
거리 안 줄 거야.
어, 이거 들어가.
아, 잠깐만.
어, 거리
저걸, 저걸,
탑, 탑, 탑갱감.
어, 이제 거의
고생했었음.
오늘 타게 오늘 좀.
아, 이거 이제 이런 아니지.
코코로 빙뽕.
저기 여기는
아, 나 너무 아파요. 아, 잠깐만, 너무 아파요.
페가수다 차.
아,
존나 맛있네.
아.
아, 아깝다.
어, 잠깐만.
뭐야 이건? What is that? What is that?
뭐야 이건 호.
개웃겨 진짜. 아, 개웃기네.
오케이, top 다와감 갱감.
음, 고생 있는 거 봤음. 음, 올려면 한참 멀었음. 유채 두 개 켜야 됨. 원래 유채 두 개 킨 다음에 터보 화공 탱크 받아야 됨. 어쩔 수 없어.
미드 텔탐.
탑미야, 탑미야.
그 무릉덩이만 빼주시면 가. 아, 아 이거 맞다. 이거 들리는구나.
이거 미드 한번 하실?
오케이, 우리 미포 노플 호응됨.
어, 삼 회 차이나.
mid gank, mid gank, mid gank.
그냥 안 깜치겠음.
전장으로.
아니 카타리나님 너무 못 봤는데 미드에서?
아, 잠깐만 카탈리나. 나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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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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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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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아 이번엔 들어와.
님들 라디유님 라디유님 잠깐만요. 할 말 있어요. 안 때릴게요.
나이스.
도망가지
안 때릴게요.
도망가지 마라.
안 때릴게요.
아니 잠깐만 나 이런 성장을 어디서 해?
야래 야래.
성장을 어디서 해?
갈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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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갈만해.
가자 들어가 들어가 야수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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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어딜 들어?
할만해 할만해 오히려 할만.
어, 야 이 병신은.
버려 진짜 버려 진짜 버려 모르는 사람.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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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미쳤다 미쳤다.
라디유님 라디유님.
나 왜 기절?
잠깐만.
아니 이걸 들어가.
안돼 때리지 마요.
할만함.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이 와드가 식기 전에 돌아오겠소.
오케이.
언제 돌아? 언제 돌아?
아, 돌아가. 아유.
빨리 와 빨리 와.
식었는데.
아 식었는데?
식었는데?
예!
뭐야 진짜.
씨발 간다! 안녕히 계세요.
어좀
어디 가세요?
어, 나이스 정강지. 정강지.
들어가, 들어가, 나 힐했어 힐했어 힐했어.
네.
괜찮아.
아 씨발 글로 가면은 야. 어 누구세요?
저요.
아 누구세요?
반갑습니다.
아 미드 클래스.
아 공파리파 내가 그럼 죽은 이유가 없는데.
중국이 쫓아! 중국이!
화음 맞추고 있어?
오.
안녕? 안녕?
어, 정강지.
안녕? 이, 을, 산, 이, 을, 산, 이, 을, 산, 이, 을, 산,
아니 왜 이렇게 길어?
이, 을, 산, 이, 을, 산.
오, 잘했다.
좀 빨리 좀.
아 이거 너무 세.
이, 을, 산, 이, 을, 산, 이, 을, 산.
뭔 소리야 이건?
뭐야 뭐야 뭐야.
돌고래 한 마리 있는데.
어디 뭐 시한폭탄 터지는 소리가 났는데.
아, 킬 좀 주세요.
어림도 없지 꽃핀. 먹고 싶으냐?
미드 삼 초 준다. 카타리나 삼 초 준다. 삼,
나 안 뺀다.
어림도 없지.
나 안 뺀다.
이, 일 도착.
으아 또 죽어.
그 와드 지우지 마. 내, 내 와드.
들어간다 들어간다 간다 했어 간다 했어.
기다린다 기다린다.
나이스 자.
아, 야스오.
나 깡리.
아, 야스오랜다. 도와주세요.
아, 목이, 목이 죽여줘.
나 간다 했어 간다 했어. 간다 간다 간다.
아니 신짜오가 존나 세.
진짜 졸라 짜증나.
맛있다.
어이 사모장, 비겁하게 용을 먹냐? 용 따윈 먹지 말고 나랑 싸우자.
음, 한 대, 용, 찰싹.
어 나이스.
두 대, 찰싹. 음.
아, 예, 피치.
이을산, 이을산.
카이사 잡아, 카이사 잡아, 카이사 잡아.
심리전.
가이사
아, 쟤 뭐야 쟤 뭐야.
가이사
진짜 더블 박아줘. 진짜 더블 박아줘.
가이사
와, 와, 야소 와.
어디 어디?
아,
오!
이 얼산.
아, 존나 맛있네.
녹였어.
쩝쩝쩝쩝.
어쩔 수 없는 사고였어.
팔.
나 제국의 명령 가야 되는 거 맞아?
누가 자꾸 숫자 숫자 놀이 하냐? 누가 누가 숫자 내?
일로 와 사모장. 도망가는 거냐?
앙다 앙 앙 앙 앙 앙.
카타 노플. 노플이야, 카타 노플.
아! 씨발! 아유, 안녕히 계세요. 아유, 모르겠다, 야. 아우, 피해고.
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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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뭐야, 뭐야, 마.
울산 이울산
울산.
와, 야, 야수 뭐야?
아이, 비필!
어떻게 했어?
Oh my god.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할만해, 할만해.
아,
원래
아, 카이사 온다, 카이사 온다, 카이사 온다.
겁니다만.
나한테 온다, 나한테 이거 온다, 온다, 이거 궁수 온다, 나한테 온다, 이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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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온다, 이거, 이거,
아니, 이거 왜 안 돼, 궁이.
언제 가는데? 언제 가는데? 언제 가냐고.
야, 이거 뭐냐? 야 방금 뭐냐? 방금 미포 뭐였냐?
아니 간다는 소리만 한 열 번은 언제 가?
간, 가라 했어.
아, top 내가 이겼다.
꽃핀 가라 했어. 나 들어간다. 나 간다, 나 간다. 간다, 간다.
노궁이야, 노궁이야, 노궁이야.
어, 포탑 개꿀맛. 어.
어, 나 가는 중 가는 중 미드 가는 중 미드 가는 중.
어, 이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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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 넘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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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와, 여기.
잠깐만.
오케이. 난 신짜오를 소환한다.
야야, 이열산, 이열산.
세 명이다.
나는 신짜오를 소환한다.
야, 신짜오가 일본어 쓰는데?
아
신짜오가 일본어 쓴다.
지금 여기 여기로 갔어요.
누구세요?
저 오른쪽 위로 올라갔어요.
지나가는 신이야.
디유 디유 운다 울어.
야, 야, 신짜오가 아니라 신짱이었노. 일본어 쓰잖아.
사실 우리 신짜오 짝퉁이에요.
어이, 뭐야 이거? 뭐야?
아니.
이열산.
아 이거 용 용 용 용 용.
용, 용, 우리 용 친다, 우리 용 친다.
우리 용 먹어 우리 용 먹어 우리 용 먹어.
우리 용 개존맛. 아, 너무 나이스. 아, 너무. 야, 잠깐만.
아니 일진다 빨리 와서 쳐.
아, 왜 아무도 안 쳐주세요?
이을산 존나 맛있네.
어, 용스텔 각인가? 미쳤다.
고마워. 진짜 중국어에 관심 일도 없었는데 이열산을 외우겠다.
짜장의 후 일장 흐차 펴차 후차
어 이거 진짜?
아니 그만 들어가.
와, 나이스. 아, 교환 나이스, 교환 나이스.
짜장의 후.
아 조용 텐션 조용 텐션 높아지면 저렇게 돼. 조심해 다들.
아, 일단 그래도 속 시원하게 하고.
오! 오! 오!
나이스 굿비콘.
한 발, 두 발, 세 발, 네 발.
아우, 누가 때리나?
아, 뭐야?
아, 나도 안 나왔어.
당연히 들어가겠지.
어허, 감히 내 정글을 막는 얄미운 일본인이 있고.
어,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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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야호 와우.
아, 아니, 아, 좀.
카타리나.
시선.
나이스! 도망가!
어라쿠조.
당나귀가 울고 있는데.
오!
카타리나.
미쳤다 까탈레나. 개쌤.
까텔레나 세다. 언제 저렇게 세졌냐? 까텔레나?
미친.
미드 차이네. 졌다.
아니, 아니 웃긴다.
아니 나도 미드 차이 느꼈음. 우리 공파 존나 모함.
헤이 헤이.
말은 그럴싸하지.
순수한 작은 까탈레나.
와, 내 정글 누가 다 빼먹냐? 누가 내 머리에 똥 쌌어? 아, 나
너더라.
<laughs> 너냐? 너냐? 어쩐지 이 묵직한 감각.
이 먼 길을
아니 모기가 건방지네 저기.
죄송합니다.
먹지 마.
그만 먹겠습니다.
오케이. 맞는 잠깐만.
어머 어머 죽겠어.
어? 어? 어?
어, 한 입만.
라디.
아, 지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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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사람 있다.
어, 쏠까 말까 쏠까 말까 쏠까 말까 쏠까 말까.
야, 일로 와!
아, 여기 다 있을 줄이야.
중국인 거기 누워 있으라고.
신장 컷.
아, 이런.
젠장.
아까
배달을 잘못 봤다. 배달 잘못 왔어. 어, 뭐지?
어 이거 이거 이거.
아, 너무 아파. 아, 너무 아파.
근데 딜이 약하다. 속도는 빠른데. 저 정글인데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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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온다 이거 온다.
오, 뭐야 뭐야 뭐야
와, 정강지.
와, 짱 세다.
어 너무 너무 아파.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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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응, 응.
기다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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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한다.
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뭐지?
와, 진짜 근데 진짜 빨랐다, 붕어야. 나 안 보였어.
한 말은 지키는 법.
어나 처음하네.
오, 강지.
야! 아니 짜 짜장은 못 이기는데.
들어와.
저.
어?
뭐냐?
나이스. 아 근데 짜도 개세다 형.
이을산.
<laughs> 이홀산 씨.
이을산 찌르게.
뭐라는 거야?
뭐라는 거야 진짜.
어? 카이사 한 입만.
오, 이, 얼, 이, 얼, 산.
어? 파이팅 나오면은 와 근데 존나
와, 피해서 도와줘.
와, 몸 미쳤어.
와.
와, 뭐냐.
오케이.
메모리.
맛있다.
젠장 카이사한테 벽을 느꼈지만.
어이 어이. 스시 만들어 놨냐고. 가자.
미포님 뒤를 보세요.
아니 아니.
아이고.
아니 아니 디유는 어딜 가는 거야?
아, 나 삼 대
뭐야
아, 뭐야, 거기서 왜 또 쳐? 나 거기서 왜 또 쳐? 아,
일부러 아니 일부러 일부러 진 그냥 보내려고 친 건데 살려.
아, 거기서 아, 어이가 없네.
아싸, 개이득.
아, 씨.
어, 슈퍼 세이브 뭐냐고.
아, 거기서 왜 또 쳐 갑자기야.
아니.
부모님이 세긴 하네.
Bottom 간다. 삼 초 준다. 대포 먹지 마라.
오케이.
삼.
이거 이거 용싸움 하실 용싸움?
오케이, 용상 용상기.
괜찮은 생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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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엉 기모치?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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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헤카림 잡으러 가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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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가자.
이거 저거 이거 저거 이거 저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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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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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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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아 씨발 살려주세요.
이거 잘못 썼다. 이거.
와 살았다 나이스.
아 존나 맛있네.
여기 뭐 있다, 여기 뭐 왔다, 여기 뭐 왔다.
아니 아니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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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없어.
와와와
잠깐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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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바로 간다 바로 간다 바로 스틸 바로 스틸 간다.
죄송한데 저희 저희 신짜오 텐션 너무 높아가지고 내절하는데요?
그러니까요.
뭐
아 진짜오가 누나.
아, 좀 문제 있는 거 아닌가.
어쩌라고 즐김인데요. 이거는 중국에 접수하십시오.
아 바론까지?
전 너무 즐겁습니다.
안 되겠네요. 이제 두 손으로 게임할게요.
예.
아니 원래 두 손 아니었어요?
좀 전에 발, 발가락으로 하셨나 그러면?
정말 밝았네요.
발이 한자로 뭐죠?
족 아닌가?
족 아닌가 이러고 있네.
저거 좀 심했죠.
발 족자시구나. <laughs> 발 같네요가 그러면. 그런 거였구나.
잠깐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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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해줘야지. 다 같이 해줘야지.
멈춰. 멈춰.
짜장면 이날만을 기다렸다. 짜장면.
들어가. 라디유 들어가.
멈춰.
멈춰.
어, 근데 이거 좋은데? 이거 좋은데?
오케이, 잡았어.
아니 왜 핑이 안 터지는 거야?
와우.
아니 언제 올라와 엉덩이에서.
야쏘 너무 세다.
어, 야쏘 엄청 세.
쌍둥이 죽이시오.
달린다.
아, 쌍둥이는 살려주시오.
쌍둥이 죽이시오.
아, 저거 참을 수 없는데? 저, 저 개그 센스 나 참을 수 없는데? 나도 달린다.
정복했다.
젠장 병 느꼈다 사모장.
저기다 와드 박았으면 개멋있었는데.
아, 너무 웃겨. 아.
다들 그 노래를 불러주겠어? 승리의 노래? 단단단단단단단단 따라라라.
알아야 부르죠. 알아야 부르죠.
뭔 노래야?
뭔데?
아니 그게 뭔지 알고 불러.
짜오찌진
달려라 진짜오.
쟁종하우친 라이상추
코로나나 없애줘 제발.
라이센치.
나이스. 어, 나 였어 잡으러 가.
일로 와 디유야 일로 와.
알겠어.
일로 위로 위로.
나 레드 먹었다.
야, 안 보인다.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좋아.
어이, 카이사님 또 왔다.
계속 가, 계속 가.
노, 가니, 이거, 잠깐만, 아, 나, 나 대상 보였어. 잠깐만 이거.
와 뭐야 강지.
와 너무 세 카타리나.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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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잡혔는데요?
앙앙앙앙.
제가 공파야.
그럼 죄송하지만 쫓아오지 마세요.
오.
죄송한데 쫓아오지 마세요.
뭐하냐?
왜 다시 돌아오세요? 왜 다시 돌아오세요?
아니 평타가 안 때려졌어.
아니 마무리가 몇 번 나오는 거야?
아, 핑 이백.
핑이 핑이 그럴 수도 있지. 그 핑이 잘못했네. 어?
오지마. 난 아직 더 지고 싶어.
저리가 오지마.
진짜 안녕.
안마 좀 해봐라.
부대기야.
오지마.
안마 좀 해봐라.
예예. 아, 어, 예, 예. 등짝 때리면 되는데.
어우 시원하다.
팀원을 때려?
뭐지?
아 근데 아 카이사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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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형, 형 이건 안 되는 거야? 이건 안 돼?
야야 미니언 존나 많아. 미니언 존나 많아.
너 나의 역린을 건든다. 안 될 리가 없잖아.
아니 이걸 집에 간다고?
가자.
가자.
아 이거를 집에 간다.
이걸 이걸 집에 간다고?
내가 백업다.
저 와드 사옵니다.
아, 사람이야. 진짜 진이 더 맛있어. 진이 더 맛있어.
뭐야 이거?
아이고 디유야 살아.
나 죽어.
네.
믿고 있었다고.
내 이름 용암동 저격수가 처리했다고.
지유나 하루 종일 죽네.
아이고.
천적.
우리 집 불날 대로 다 불났는데 이게 되는 건가?
아, 저 카이사 건방진데? 승리의 노래가 딴딴딴딴딴딴딴딴딴 따라다라단 딴딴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
형!
나이스!
오케이, 맞아.
용암동 저격수가 처리했다고.
와, 너무 세다. 야수.
어, 씨.
야수 너무 세.
네. 보여주나?
그만.
엉덩이 아 나이스.
와우.
드라키.
잘 보아라.
Penta penta penta. Nexus penta.
Penta penta.
Nexus penta.
Nexus penta Nexus penta.
Nexus penta.
Nexus penta.
와드
언제 나와?
언제 나와?
나오고 나오고 기다려 기다려.
이십오 초 이십오 초.
아, 나랑 나랑 강진님과의 싸움이다.
오케이. 복수다. 갱의 복수.
너무 강한 말은 쓰지 말라고. 약해 보이니까.
나와라.
그 전에 게임이 끝나겠는데요?
아니 이거 아니, 너무 세.
야야 애들 봐봐 애들아 잠깐만 애들아.
네, 잠깐.
존나 세다.
아, 개웃기네 진짜.
재밌었다. 아, 난, 난 진짜 개 재밌었다.
아, 너무 웃겨.
재밌었다.
진짜.
막판 재밌었습니다. 예.
아 막판 재밌었습니다.
아.
오케이, 내가 졌음. 인정.
와, 카이사 딜량 봐.
재밌었습니다.
아.
아 재밌었습니다.
아, 너무 웃겨.
어, 힘이 힘이 쫙 빠지네.
게임은 내전이지.
수고하셨습니다.
음, 역시 게임은 내전이다.
수고하셨어요.
음, 음, 음.
맞음 맞음.
재미가 있었다.
그랬다.